자, 칠성님에게 내 소원을 아래, 아래면은 어떻게 해주시는가 하는 부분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온 우주 별의 기운 가득하고 무량한데 치성광불 은하의 힘 관장하며 비추시고 일광보살 양의 정기 관장하며 비추시고 월광보살 엄의 정기 관장하며 비추시고 칠성님은 칠성정기 관장하며 비추시니 열분신의 위실력은 상상을 불허하고 맑은 정신 귀하여 나 자신을 내밀면 인간사의 어떤 고통 덜어설 곳 없다네. 일단은 여기까지. 온 우주 별의 기운이 가득하고 무량한데, 그죠? 이 우주의 별의 기운들이 가득 차 있잖아요. 우주에 가득 찬 별의 기운, 그 에너지를 천기라고 했어요. 우리 동양에서는 옛날부터. 그러니까 어떤 존재가 생겨나면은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뭉쳐져 가지고 이게 모습을 갖추게 되면은 거기서 존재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 그 에너지가 모두 각 존재들로부터 나오는 에너지가 모여가지고 형성되는 그 신비한 힘을 동양에서는 기라고 했지요. 그러니까 고대에는 무슨 전자기파, 음파동 이런 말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힘과 에너지를 다 느끼고 그 영향하에 살고 있는 걸 아는데 그걸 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가 똑같은 걸 놓고 언어가 다른 거지요. 용어가 다를 뿐이요. 그러면은 뭐 뜨거우면 화기, 차가우면 수기, 수기가 모인 곳이란 말이야. 차가운 곳은. 뜨거운 곳은 화기가 강하게 뭉쳐져 있는 곳. 어, 이렇게 어떤 장소건 그 존재들의 뿜어내는 그 에너지들이 모여가지고 형성하고 있는 신비로운 힘을, 에너지를 기라고 했, 했다. 그래서 그 자리마다 그 기파동이 다 다르니까 자리마다 그 느낌이 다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허공에서 이 땅에 내려오는 모든 에너지를 총칭해서 천기라고 했어요. 온 우주 별의 기운이 가득하고 무량한데 그 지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의 힘으로 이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을 출생시키고 유지시켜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걸 지칭을 하는데 현대 과학기술 용어가 옛날에는 없었으니까 똑같은 걸 두고 동양에서 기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관념적인 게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치성광여래불은 여기서 뭐 하느냐, 이 은하의 힘을 모아 가지고 비춰주고, 그 다음에 일광보살은 양의 전기를 관장을 하며 비추고, 월광보살은 음의 전기를 관장하며 이 땅에 비춘단 말이에요. 칠성님은 북두칠성의 그 전기를 관장하면서 비춘다. 양의 전기가 생겨나는 근원은 불덩어리 태양이다. 이 우주 공간에. 그리고 음의 전기의 근원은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를 중심으로 하는 수기다. 그래서 이 힘들을 관장하는데 신이 마음대로 관장을 하지만은 법칙이라는 걸 또 만들어 가지고 관장을 한단 말이요. 그게 이제 음양오행의 법칙 아니요. 그래서 이 생명, 생명의 신들이니까 이 생명이 수기와 화기가 어 이렇게 어 모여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우주의 모든 그 전기를 관장하는 신들이다. 그러니까 열분신의 위실력은 상상을 불허한다. 그죠? 그래, 그러니까 맑은 정신으로 이분께 기를 하면서 나 자신을 내밀면, 맑은 정신으로 이렇게 내 자신을 신에게 내밀어야 되는데, 우리는 신앙생활 한다면서 이 머릿속에 뭔가 번뇌망상으로 되어 있는 욕망을 잔뜩 품고 나 좀 봐주시오 하고 내밀지요. 물론 뭐 도움을 청하는 입장이니까 우리가 신에게 그거 당연한데, 거기서 문제는 뭐냐면 얻는 것이 작다는 거야. 많으면은 문제될 거 전혀 없어. 그래서 실제 봐봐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그 공들인 만큼 얻나요? 못 얻거든. 그러면 신이 다차원이라 모습으로 되어 있는 이 색과 텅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공, 그리고 영혼 차원, 이 차원에 다 상응하는 게 신인데 나는 신에게 어떤 차원만 내민다? 세계 차원만 내밀잖아. 현상, 이 물질 세계에서 부딪히면서 갖게 되는 욕망과 소원만 내밀잖아. 그지요? 그 봐봐. 예를 들면 아들이, 아, 요새는 여성상의 시대니까 딸로 하자. 어, 딸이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 그런데 그 딸의 영혼이 지가 가는 길을 잘 가고 있어. 그런데 그게 우리 인간이 지금 만들어 놓은 사회 기준하고는 어긋나. 그럼 엄마는 어떻게 해요? 팔딱팔딱 뛰지. 팔딱팔딱 뛰면서 우리 딸 바르게 좀 만들어 주세요 그래. 그런데 세계 차원에서 보면 뭐가 바른 거는 조금 어, 벗어나 있어. 근데 공과 영의 차원에서 보면 어때요? 신이 보면 똑바르게 가고 있는 거야, 지 숙명의 길을. 그지? 그러면 이, 이, 이런 욕망을 내밀면 신이 도와주겠어, 안 도와주겠어? 신은 표면적인 것부터 점점 깊이 들어가서 근원적인 차원까지 이 다 차원에서 근원적인 게 올바르면은 표면적인 거 잘 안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표면적인 거는 근원적인 걸 따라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그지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색과 공과 영의 차원까지 다 살펴서 거기서 잘못 왜곡되어 있는 거를 찾아내 가지고 바르게 좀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표면적인 색의 차원에만 가지고 내미니까. 근데 이 색의 차원은 절대로 맑은 정신을 이룰 수가 없거든. 머릿속이 이런저런 온갖 걸로 복잡하잖아. 부딪히는 것마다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이게 한 차원만 나 자신을 한 차원만 가지고 신에게 내밀면 얻는 게 너무 적을 수밖에 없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의 다차원을 가지고 내, 내밀어야 되는데 문제는 그 자기 속의 차원은 어떻게 돼 있는지 전혀 모르고, 예를 들면 내가 돈이 없어 죽겠어. 어, 뭐 벌려고 애쓰는데 안 돼. 뭐 돈만큼 마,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잘 있나 이 세계에. 그래서 신에게 돈 좀 벌게 해주세요 그러는데 자기 영혼은 돈에 관심도 없이 이게 공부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은 신이 돈 벌게 해주겠어 안 해주겠어? 내가 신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어떻게 했어요? 돈 벌게 안 해주지. 왜? 자기 영혼이 가는 길이 왜곡될 수 있으니까 그거로. 이렇게 이 겉과 속이 일치하지 않고 계속 쟁무상으로 어긋나면서 이렇게 가는, 가고 있는데 계속 움직이니까 내 속도 움직이고 겉도 움직이고 끊임없이 변하면서 움직이는데 그 안팎이 일치하는 때가 있고 어긋나는 때가 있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문제는 일치할 때는 별 문제가 없어. 왜? 안팎이 딱 이게 자기 분열이 안 돼 있으니까 내 영혼도 돈을 좀 간절히 벌고 싶고 내 어, 육신도 표면적인 마음도 돈을 벌고 싶고 이러면 되는데, 이렇게 속과 겉이 어긋나 있을 경우에 신은 그보다 더 근원적인 걸 보고 거기에 따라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게 보인다. 그래서 여기 맑은 정신으로 기해야 된다는 것은 나의 다차원을 잘 살펴서 보다 좀 근원적인 차원을 깨닫고 거기에 맞게 정신을 형성하고 이렇게 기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표면적인 거는 맑을 수가 없잖아요. 맑다는 거는 뭐요? 물이 맑다 그러면은 내용물이 복잡하지 않고, 내용물이 많으면 물이 흐리잖아. 물속에 뭐가 많으면. 그지요? 그래서 이 맑은 정신으로 기해야 되는데, 특히 이 칠성신은 이 하늘의 신이라서 어, 허공에 이렇게 딱딱 구획된 경계가 없듯이, 물론 그 기로 경계가 경계는 있어. 대기권, 성천권, 뭐 반알렌데 이, 이렇게 이 공간마다 이게 차 있는 기운들이, 기의 성분들이 다르니까. 하지만 그것도 이미 드러나 있는 거라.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가면은 경계가 끝이 없이 영의 차원에 들어가면 신과 다이렉트로 이어져 있단 말이야, 우리가. 근데 그 경계에 걸려 가지고 맑은 정신이 못 되고 이 머릿속에 내용물이 복잡해지다 보니까 이 신과 통하는 그 부분이 겨우 그 일차적인 그 표면적인 물질 차원에서만 이렇게 통하니까 신의 그 보다 큰 인생도 말이요, 죽을 때까지를 놓고 오는 도움과 딱 현상에 지금 부딪히는 그 부분 도움과 다 다른데, 깊이 들어갈수록 평생에 걸친 내용물들이거든. 보다 더 지속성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도움을 받지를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상에 따라 생기는 그 머릿속에 내용물만 들이밀면은 신과 일부밖에 상통이 안 되니까 완전한 귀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신에게 뭐 소원을 빌건 뭐 뭐 신앙생활을 하건 어 그게 좀 신과 큰 부분에서 이렇게 소통이 되, 되려면은 어 나 자신을 좀 더 어 지금보다는 더 깊이 살, 살펴야 된다. 신과 왜 깊은 부분에서 소통이 돼야 되느냐? 왜 그래야 되겠어요? 마치 엄마하고 자식하고 생각하는 거하고 비슷해. 깊은 차원에서 죽을 때까지 이어져 있고 죽고 나서도 이어지잖아요. 거기서 오는 혜택은 얼마나 엄청나. 그죠? 그때그때 뭐 찔끔찔끔 해주는 것보다 그거하고 또 비슷한 거예요. 맑은 정신으로 귀하여 맑은 정신이 기돼야 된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칠성님께 어, 이 치성광 여래 부처님께 내밀면 인간사의 어떤 고통도 들어설 곳이 없다. 우리가 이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면서 가지게 되는 다양한 소원 모두를 포섭하고 있는 신이 칠성신이라. 일곱 분이 다 가지고 있어. 인간이 바라는 모든 소원을 다 포섭하는, 하나도 안 빼놓고. 그 물론 일곱 분이 각자 중점으로 이제 맡아 해주시는 부분들은 좀 차이가 있는데 다 합치면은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이 칠성님은 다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칠성신을 그렇게 지극정성 평생 어, 매일 새벽 정한수 떠놓고 북쪽 하늘 보면서 손바닥에 불이 일어날 정도로 비비면서 기도하는 게 예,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도교에서 뭐 칠성신을 모셔서 도교가 우리나라에 전래돼가 우리가 칠성신을 모셨다? 천만에. 우리 부, 우리 때가 무슨 도교, 그럼 도교, 도교 신자였냐? 아니지. 칠성신은 어떤 종교에서 독점할 수 있는 신이 아니야. 자연신이기 때문에. 그걸 알아야 돼. 물론 그 종교에서 중점으로 모실 수는 있어도 독점할 수는 없는 신이야, 이 자연신은. 그 우리는 도교와 도교에서 칠성신을 비록 모시, 모신다 하더라도 그건 걔네들 일이고, 우리 민족은 도교와 관계없이 자체적으로 칠성신을 느끼고 알고 그냥 자연적으로 모셔왔단 말이야. 그 어떻게 자연신이 어느 종교라는 거는 인위적으로 세우는 건데 자연이 어떻게 인위 속에 다 들어올 수가 있어? 그지? 물론 그 가르침을 남긴 그분을 교주로 해가지고 신으로 모시는 거는 당연히 뭐 그, 그, 그 신을, 그 신을 모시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가르침이 있고 그, 거기에 해당되는 조직이 있고, 이래서 이제 종교라는 시스템이 성립이 되는 건데 자연신은 없지, 그지? 자연신에 대해서 쫙 이렇게 알려주고 논해준 거 봤나? 없지. 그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이, 이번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 아니요. 그러니까 자연신은 어떤 종교의 전유물이 아니야. 신을 느끼는 생명체면은 자연적으로 그냥 저절로 믿게 되고 기이하게 되는 신이야. 근데 이제 문제는 자연신은 내 몸과 어, 영혼과 여태까지 공부하면서 알았듯이 하나가 돼 있고 내 생명 자체를 유지시켜주는 신인데 태어나게 하고 전부 자연 아니요. 근데 종교신만 주장하다 보니까 내 생명의 근원을 형성하고 있는 자연신이 이렇게 소홀히 돼가지고 거기서 어마어마한 걸 인간이 잃어버리고 살고 있으니까 이제 좀 제대로 알고 어 이렇게 들어서야 된다. 그 자연신을 무속에서 주로 모셔와서 천만 다행이다.